11일차 레슨 애드립 알려드릴 건데요. 왼손 우리가 했던 하나, 둘 했던 왼손 아르페지오 있죠. 그냥 왼손 기본 반주 하나, 둘, 셋, 넷 하시면 되고요. 왼손은 신경 쓰지 마시고 오른손이 지금 중심이거든요. 그래서 오른손을 코드를 일단 짚으시고 여기 보시면 셋, 넷 하실 때가 애드립이에요. 그러니까 오른손을 맨 처음에 쿵 치시고 하나, 둘 여기 코드 만약에 C키면 C키를 치시고 그 다음에 뒤에 셋, 넷을 애드립을 넣을 거예요. 요거를 이제 이따가 알려드리는 거에 맞춰서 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오른손이 셋, 넷 할 때 셋, 넷 이런 식으로 박자를 세시면 돼요. 셋, 넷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세요. 제가 애드립 하시는 설명 다시 한번 드릴게요. 일단은 기본 리듬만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세요. 11차 애드립 오른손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른손 왼손 만약에 예를 들어서 C키다 그러면 오른손은 C키 도미솔을 치고요. 왼손은 2로 파를 쳐요. 근데 박자가 하나, 둘까지는 그냥 치시고 그 다음에 셋, 넷 하실 때 애드립을 넣으시는 건데요. 보여드린 것처럼 셋, 넷에 1, 3, 5, 8 예를 들면 1도, 3도, 5도, 8도를 치라는 얘기거든요. 우리 스케일 1, 2, 3, 4, 5, 6, 7, 8 배우셨죠? 그 중에 1, 3, 5, 8을 치라는 얘기예요. 얘를 하나, 둘 하고 셋, 넷, 세 애드립을 치는 거예요. 얘를 위에서 쳐도 되고요. 더 위에서 치셔도 돼요. 자, 요거는 자유자재로 조금 더 음역대를 넓게 치시면 연습이 조금 더 되실 수도 있어요. 자, C코드 둘, 셋, 넷, 셋, 1도, 3도, 5도, 8도를 넣으신 거예요. 자, G키로 갈게요. G, 둘, G키에 1, 2, 3, 4, 5, 6, 7, 8에서 1, 3, 5, 8 요거 치시면 돼요. G, 1, 3, 5, 8 잘하셨어요. F로 갈게요. F에 배우셨죠? 1, 3, 5, 8 그래서 F 1, 3, 5, 8 E 마이너. 자, E 마이너 키에 1, 3, 5, 8 D 마이너 1, 3, 5, 8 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치시면 되고 두 번째 8, 5, 3, 1이죠. 8, 5, 3, 1은 뭘까요? 자, C코드 C코드 1, 2, 3, 4, 5, 6, 7, 8, 8, 5, 3, 1 거꾸로 내려오시면 돼요. C 8도, 5도, 3도, 1도 누르란 얘기요. G 8도, 5도, 3도, 1도 이렇게 누르시라는 거. 자, 그럼 세 번째도 아시겠죠? 5, 8, 8, 3 뭐냐? 5도, 8도, 8도, 3 이렇게 치라는 거예요. 그러면 C 코드의 5도 1, 2, 3, 4, 5 5도 먼저, 그 다음에 8도, 8도, 그 다음에 3도 이렇게 누르라는 거예요. C, 따디다단 이렇게 G 코드의 5도 딴딘단단 이렇게 치시면 돼요. F 딴딴단단 이런 식으로 치시고, 자, 4번도 그럼 아시겠죠? 3, 5, 8, 5 뭐냐? 3도 치고 5도 치고 8도 치고 5도 쳐라. C 코드에 3도, 5도, 8도, 5도 이렇게 치시면 돼요. 지금 얘를 네 가지만 했는데 다양하게 나올 수 있겠죠. C, 다, 디, 다, 단 여러 가지로 치실 수 있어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몇 가지만 알려드린 거고요. 지금은 1도, 3도, 5도, 8도만 구성음을 넣었지만 나중에는 7도 뭐 여러 가지 음도 섞어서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기본만 일단 알려드렸으니까요. 어렵다 너무 그러면 일단 1번 1, 3, 5, 8만 하세요. 이렇게만 애드립 자 하실 수 있는 만큼만 각자가 하셔서 올리시면 되세요.